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엄청난 신기한 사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네, 바로 독서대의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독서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따다닥 뭔가 바뀌었죠. 네, 그렇습니다. 독서대에 엄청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redstone 항목에 독서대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거 왜 redstone에 있어요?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많은 분들이 버그 제보를 해주셨는데 아닙니다. 왜 redstone에 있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독서대 누가 봐도 책을 읽기 가장 좋은 아이템이죠. 자, 한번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한번 올려볼까요? 안 올려져요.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쓴 책만 돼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책과 깃펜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 안녕하세요 블루위키입니다. 아, 이거 반대로 썼나? 근데 여러분 넘길 때마다 책 넘기는 소리가 어디서 조금씩 들려요. 잘 들어보세요. 그쵸? 원래 들렸나요? 모르겠네요. 그냥 서명을 해볼게요. 블루위키의 사소한 부탁. 오케이. 부탁. 오케이, 됐습니다. 자, 서명하면 블루위키의 사소한 부탁이라는 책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여기 올릴 수 있습니다. 올리면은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redstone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레버를 이렇게 이용해서 앞에 가면은 읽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인가? 아닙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읽으면은 여러분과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아, 여러분과 구독 좋아요? <laughs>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하고 넘길 수 있습니다. 완료할 수 있고요. 게임 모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서바이벌에서도 이렇게 take book 그리고 북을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걸 어디에 응용을 하냐? 이거 그냥 장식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요. 추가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인챈트 테이블 같다. 한번 비교해볼까? 이게 장식 블록이 있네. 인챈트 테이블 여기 있네요. 짠! 오! 책이 똑같아. 근데 이거는 책장이 넘어가. 이것도 넘어가나? 아, 넘어가는 모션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아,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 수 있나? 이렇게 해서 맞춰서, 아, 넘기는 모션은 없나봐요. 대충 보니까 얘는 넘어가는데 아무튼 나중에 추가되겠죠. 자, 근데요 이걸 어떻게 하냐? 책을 가져가지 마시고 책이 두 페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뒤에 여기서 전류가 흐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TNT를 대충 만들어 놓고 책을 보면은 넘기면 전류가 뒤에 흘러서 터집니다. 뻥. 이걸 어디다 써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자, 긴 말 하지 말고 바로 보러 갑시다. 자, redstone 항목 독서대를 이용하셔서 여기다가 비교기도 이용을 해주세요. 자, 독서대 놓고 책을 놓고 비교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redstone을 이렇게 깔도록 하겠습니다. 전류가 조금씩 흐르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책을 넘기면은 두 페이지 가면은 전류가 더 많이 흐르는 걸 볼 수 있죠. 그쵸? 자, 이렇게 첫 페이지면은 전류가 거의 안 흐르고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전류를 많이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볼게요. 대충 보여드릴게요. 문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책을 이렇게 놔뒀어요. 제가 탈출맵 같은 거 하다가 이 책을 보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블루위키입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보면은 문이 열리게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두 장밖에 안 되잖아요. 네, 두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긴 페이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페이지로 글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안녕 하세요. 자, 한 페이지 블루위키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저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바꿨어요. 키키키키키. 자, 이렇게 네, 블루위키 이름의 책을 만들었는데요. 저 이번에 그러고 보니까 말씀 안 드렸는데 폴리1203이 아니라 이제 블루위키입니다. 블루위키 어떻게 읽는다고요?
블루위키 D.
오케이, 블루위키 D라고 읽는다고 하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이렇게 놓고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페이지 하면 이 정도 전류가 흐르고요. 세 번째 페이지 하면은 좀 더 많이 흐르고, 네 번째 페이지 하면 더 많이 흐르고, 다섯 번째 페이지 하면 아예 완전 흐릅니다. 자, 전류에 따라서 길이가 조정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아, 전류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보시려면 이게 낫겠다. 이렇게 옆에 두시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자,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 다섯 번째 페이지입니다. 전류 흐르는 게 딱 보이시죠? 이걸 이용해서 간단한 탈출맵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맵을 대충 만들어야겠죠. 후딱 만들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감옥 탈출이라는 이름의 탈출맵을, 바닥은 안 꾸밀게요. 자, 이렇게 감옥입니다. 여기 탈출하려면 책을 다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독서를 권장하는 탈출맵. 여러분들 이런 탈출맵을 어디에 응용을 하냐면, 이제 그 소설책 있잖아요. 소설책 같은 거 아예 복사해서 가져온 다음에 100페이지, 이게 최대 한계가 있을 텐데 그래도 좀 길게 될 테니까 한 20페이지 정도 해가지고 끝까지 못 읽으면 못 나가게. 그럼 아무래도 그냥 약간 그냥 대충 넘기고 나가지 않을까요? 그렇겠네요. 자, 일단 전 점프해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철문은 여기 막혀 있고요. 여기 전류가 흘러야 되는데 전류를 대충 벽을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전 redstone을 잘 못 다룹니다. 참고로 이거 기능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파서, 자, 여기에다가 이거 중계기를 이렇게 놓고 redstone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전류가 흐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독서대를 놔두고 여기 상자에다가, 네, 여기 상자에다가 대충 책을 한번 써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뭘 쓸까? 안녕하세요.
블루위키입니다. <laughs> 이다. 제가 다음 괴담 쓰려고 했는데 이번에 갑자기 업데이트가 돼서 리뷰하고 괴담 쓸게요. 자, 쓸게가 됐네. 오케이. 자, 변명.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걸 여기 상자에 놔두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길이가 짧아가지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좀 길게 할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야겠다. 너무 짧으면 안 돼요. 여긴 어디지? 제가 방에 갇혔어요, 여러분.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가 없어요. 아니, 나갈 수가 없어요. 자, 여기 상자가 있네요. 상자에 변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여기 이거 누가 봐도 독서대. 여기 올려놓고 책을 읽어볼까요? 오, 문이 열렸어요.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만 안 읽어도 문이 안 열립니다. 네, 이 정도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책을 무조건 다 읽게 만드는 그런 끔찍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독서대를 이용해서 탈출맵에도 응용할 수 있고 뭔가 비밀의 문을 만들 수 있겠죠. 비밀방. 뭐 대충 문이 이게 아니더라도 피스톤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다 읽으면은 옆에 막 장롱에서 뭐 문이 열린다던가 책장이 열린다던가 이런 걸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밀방 만들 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한 방을 발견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나갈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죠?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추가 기능. 이거 다 읽으면 나갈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러네. 이 책을 다 읽으시면 문이 열립니다. 일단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사요나라? 뭐 사요나라? 뭔 소리야 이거? 어? 야, 잠시만. 아, 문이 열리긴 열렸네요. 근데 저 뭐 대박인데요? 살았어. 아니 <laughs> 이거 죽어서 나간다는 뜻으로 터트릴라 했는데 살았네요. 혹시 이거 이 버전 TNT에 면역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살 수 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그냥 아예 TNT로 휘감고 이 정도면 죽겠지 아무래도. 근데 왜 아까 그냥 그 블록 때문에 폭발 방지가 된 건가? 아무튼 여기다 이거 놓고 똑같은 책을 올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이 열려요? 문 이미 열렸어요. 오케이, 사요나라, 사요나라, 사요나라. 핫! 야, 잠시만. 대박이야. 와, 낙댐 받는데 대박이야. 아, 평화로우면은 원래 평화로움에서 TNT의 데미지를 안 받나요? 원래 그랬나요?
이거 처음 알았네? 그럼 어려움이면 데미지 받는 거고? 아, 그러네. 자, 그렇습니다. 평화로움에서 TNT의 데미지를 안 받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몰랐습니다. 정말 신기한 사실이네요. 아니, 난 왜 독서대 리뷰하다가 <laughs> 신기한 사실을 그만, 그만, 그만 울어. 아니, 감동의 눈물. 야, 이제 신기한 사실을 지식이 는 거에 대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는데 마인크래프트 그만 울고. 자, 그렇습니다. 이상 독서대 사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많이 응용하시고 많이 사용하셔서 진짜 엄청 멋진 탈출맵이나 뭐 멋진 응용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